아, 가을 정취가 물씬 느껴집니다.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현재 저는 강원도 춘천시 동면에 위치한 산행 들머리에 나와 있습니다. 숲속으로 들어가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야, 가을 정취 물씬 느끼자! 후! 후! 아, 좋다. 단풍 절정기에 선선한 가을 날씨를 만끽하기 위해서 이렇게 백팩을 짊어지고 산속으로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연 속에서 삶의 활력을 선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스 한량TV의 한량입니다. 오늘 제가 잠시 하룻밤 머물렀다 갈 장소는요, 산 봉우리가 꽃갈 모양처럼 생긴 데서 유래한 해발 천오십일 미터 가리산에서 하룻밤을 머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울긋불긋 곱게 물든 단풍 숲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라이나 호! 가자! 호! 호! 자, 현재 평탄한 임도길을 걷고 있는데요. 자, 이 단풍색은 뭐야? 묘해. 아, 단풍에 취해 걷다 보니까 어느덧 본격적인 산행 시작점입니다. 현재 제 위치가 이곳이거든요. 일 점 구 킬로미터를 트레킹하고 이제 이곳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만 더 올라가면 가리산 정상입니다. 자, 힘을 내서 올라가겠습니다. 가자!
야, 오늘 완전히 단풍에 취하는데? 좋다! 야, 오늘 단풍에 취해버리겠네. 와, 너무 예쁘다. 와, 정말 가을 단풍이 다 했네, 다 했어. 와, 아, 단풍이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이렇게 가을 단풍이 절정인 이맘때쯤이면 탐방객들의 산악사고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기상상황 체크 및 안전수칙 등을 준수해서 산행을 하셔야 합니다. 진짜 산에 오실 때 여기 덜렁덜렁 오시면 안 돼요. 정말 위험해요. 예. 공익방송 같아. 까스활력남TV <laughs> 계속 가겠습니다. 아, 단풍아! 사뿐 사뿐 오르막을 오르고 있습니다. 사뿐 사뿐 사뿐. <laughs> 후! 아, 아, 공기 너무 좋아. 정말 숲속에서 느껴지는 이런 고요함이 너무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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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까마귀야 뭐야? 야, 이 까마귀 소리 나니까 저기 까마귀가 왔어요. 한번 불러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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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대답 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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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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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위 뭐야? 와, 울산 바위요 뭐요? <laughs> 잠시 목 좀 축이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아, 아, 좋다. 산 정상을 향해 오르자. 야, 어, 이제 나무 계단만 오르면 정상에 도착할 것 같아요. 자, 계단에서 어떻게? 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 후! 정상을 향해 오르자! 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
아, 끊임없는 계단이네. 현재 죽음의 계단을 오르고 있는데요. 와, 옆에 이쪽 바위가 와, 정말 장관이에요. 와, 계단에서 어떻게? 뭐야? 계단이 끝난 게 아니었어? 마지막으로 저 계단을 힘내서 갈게요. 오르자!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야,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계단 오르면 정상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정상에서 보시죠. 가자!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야, 이제 정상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자, 저쪽 한번 가보시죠. 후! 야, 도착했다! 이곳이 태백산맥 중 내지산맥의 일부를 이룬 산인 해발 천오십일 미터 가리산 정상입니다. 후! 가리산 반가워. 야, 와, 좋다. 야, 가을 하늘이구나. 후! 아, 어, 이제 산 정상 올라오니까 어, 날씨가 쌀쌀합니다. 그래서 레이어링 작업을 하고 에프 삼십오의 눈으로 한번 이 산맥을 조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구. 야, 좋다. 에프 삼십오에 이륙 준비 됐어? 됐어. 자, 이륙 해보자. 에프 삼십오에 이륙. 후! 후! 에프 삼십오에 착륙! 후! 후! <laughs> 정말 격렬한 비행이었다. 저는 이제 신속히 텐트 피칭을 하도록 할게요. 야, 좋구나. 저기 구름 사이로 햇살이 지금 삐져나오고 있어요. 이곳은 천국입니다. 오늘 이곳 가리산에서 저와 함께할 텐트는 엠에스알사의 어드밴스 프로투 텐트입니다. 오랜만이야, 당구나. 자, 그럼 텐트를 피칭해 보도록 할게요. 나와주세요. 후! 나와, 나와, 나와.
아, 이제 텐트 피칭이 신속히 완료됐습니다. 텐트 안에 짐을 풀도록 할게요. 후! 어, 이제 위무 텐서 알파인 에어매트를 가지고 왔다는 거는 동계 시즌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아직 침낭은 동계 침낭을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 다음에 올 때는 동계 침낭을 또 가지고 오겠죠? 아, 행복하네요. 지난번 캠핑과 사뭇 다른 백패킹이지만 정말 매력있는 아웃도어 활동입니다. 저는 이제 텐트 안에 짐을 풀었으니까요. 이제 가장 행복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타임. <laughs> 따끈따끈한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아. 노래와 함께 커피를 마시는 시간. 아, 진짜 날씨가 가을이다, 가을. 아, 마셔볼게요. 아, 몸이 녹네요, 녹아. 정말 산 정상은 춥습니다. 예, 그래서 산에 올라와서는 정말 레이어링 작업을 잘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따 밤 되면 또 한 겹을 더 껴입어야겠어요. 아, 아, 진짜 가을 하늘이 정말 예쁘네요.
Wish that I could stay. Wish for this moment to never go away.
와, 이거 보십시오. It's showtime.
All in my mind.
아름답다.
And though I know that there is nothing to find, you're a beautiful sight in the summer night. And you can't put up a fight in the misty light.
아니, 이쪽 하늘은 저쪽 하늘과 다르게 먹구름이 아주 가득 꼈습니다. 가득 꼈어. 저쪽은 비가 오려나? <laughs> 아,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있으니까요, 사람이 멍해집니다. 저는 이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셨으니까요, 이제 메인 디시를 먹도록 할게요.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신속히 밥을 먹고 텐트 속 침낭 안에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자리 좋은데 오늘 먹을 저녁 만찬은 먼저 바럴 파우치에다가 물을 붓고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바럴 파우치에 물을 부으면 뭐를 드실 줄 예상이 가능하죠? 예, 바로 리또리또 브리또를 먼저 먹고 다음 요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요리인가? <laughs> 즉석식품 아니야? 빨리 데워져라. 어, 이제 리또리또 브리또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이야, 아주 그냥 따끈따끈하게 데워졌습니다. <laughs> 한번 한 만큼 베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네. 음, 음. 브리또에는 또 맥주죠, 맥주. 아우, 이제 겨울 되면 맥주 먹을 날도 없어요. 더 추워지기 전에 맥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 진짜 생맥이다, 생맥. 와. 어, 브리또를 맛있게 먹고 지금 텐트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 해가 이제 떨어지려고 하니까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산은 무서워요. 예, 정말 보온 의류 잘 챙겨 오셔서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셔야 합니다. 저는 이제 따끈따끈한 컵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아, 빨리 익으라고! <laughs> 아, 이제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신속히 라면을 먹고 떨어지는 석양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하늘이 붉게 물들고 있어요. 아, 맛있겠다. 음. 와, 진짜 산에서는 라면과 김밥이 국룰이에요, 국룰. 음. 야, 지금 컵라면을 먹는 사이 일몰이 지고 있습니다. 와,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와.
아, 태양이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오늘 정말 행복한 하루네요. 태양아 잘 가! 아, 저는 이제 떨어지는 태양을 뒤로 하고 이제 텐트 안에 들어가서 몸을 따뜻하게 데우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밤이 되니까 바람도 불고 체감 온도가 상당히 떨어져요. 예, 정말 산에 오실 때는 보온 의류 꼭 챙겨 오셔야 합니다. 텐트 안에 들어가서 쉬도록 할게요. 텐트 안에 들어가서 환승연애 시즌 투를 보도록 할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아, 언덕 밤이 깊었는데요. 현재 바람이 불고 기온이 떨어지니까 체감 온도가 상당히 떨어졌어요. 와, 정말 날씨가 기온이 몇 도인지 보고 할게요. 어, 현재 온도가 영 도를 가리켜요. 새벽이 되면 더 추워질 것 같거든요. 오늘 단단히 하고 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왜 이렇게 추운 거야? <laughs> 아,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laughs> 저 이제 꿈나라 가도록 할게요. 내일 살아서 뵙겠습니다. 굿바이. 아, 가리산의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오! 어, 근데 지금 현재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예, 어제 밤새도록 바람과 함께 잠들었습니다. 저기 멀리 해가 떠오르려고 하늘이 밝아오고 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요. 아, 아, 그래도 잘 잤습니다. 오! 잘 잤다 msr. 지금 텐트 안에 얼음이 얼었어요. 얼음이. 어, 야, 이게 뭐야? 아, 텐트 안에 들어가서 밥을 먹고 떠오르는 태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밖에 바람이 너무 불어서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람 소리 때문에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예. 어, 지금 텐트 내부는 이 결로 현상으로 인해서 겨울왕국이에요. Into the unknown. 눈이야 뭐야. <laughs> 지금 텐트 안에 짐을 정리하고 떠오르는 태양을 보고 난 뒤에 간단히 샌드위치를 먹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겨울입니다. 시베리안 허스키. 어, 이제 해가 떠오르려고 하늘이 밝아오고 있는데 현재 바람이 엄청 불어서 어, 상당히 춥습니다. 현재 기온이 몇 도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현재 기온이 영 도를 가리키는데 바람이 불어서 더 추운 것 같습니다. 이 텐트도 꽁꽁 얼어서 눈이 쌓였어요. 한번 떠오르는 태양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하늘에 구름이 많아서 떠오르는 일출은 보기 힘들 것 같네요. 아, 그래도 정말 장관입니다. 산 사이로 구름이 껴있어서 아, 운해가 보이네요. 역시 해발 천 미터 산은 경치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텐트 안에 들어가서 간단히 샌드위치를 먹고 이제 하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람 왜 이렇게 부는 거야? 어, 이제 텐트 안에 짐을 정리하고 간단하게 샌드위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해가 좀 떠오르니까 어, 바람이 좀 잠잠해졌습니다. 와, 어제 밤부터 왜 그렇게 바람이 부는지. 와, 역시 대자연 앞에서는 겸손해야 합니다. 예, 아, 저는 어, 좀 미지근한 커피와 샌드위치를 먹도록 할게요. 어우, 배고파. 아, 이 추위에서는 잘 먹어야 돼요. <laughs> 음. 아, 일상으로 돌아가자. 이제 텐트를 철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네요. 그래도 따뜻따끈한 집이 최고예요. <laughs> 이제 텐트 철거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워. <laughs> 아, 잘 쉬다 간다. 가리산 잘 있어. 저는 이제 강원도 춘천시 동면과 홍천군 둔촌면에 위치한 산인 가리산에서 하룻밤 잘 묵고 하산하려고 합니다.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기가 건조한 만큼 산불 화재에 각별히 조심하시면서 울긋불긋한 단풍을 감상하시면서 가을 정취를 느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상 까스활력남티비의 한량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 호!